두시 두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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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두시 둘이 두시 두시 세꽁꽁꽁중꽁중꽁 네 뛰면서 어디를 갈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셋은은은은 <laughs> 찾으러 갈까요? 금 찾으러 갈까요? 하나 둘셋맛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 은 필요 없고 할수 없어. 겨울. 자, 제일 발표할까요? 아, 네, 막간에 아, 신원이 형의 재롱잔치. 네. 아, 저희, 저희 이제 틀려도뭐 해보는 좋아하실까요? 네. 저 마지막으로 그럼 발표. 자, 발표 여기 앞에 나와서 당당하게 들고. 아, 힘들었다. 자기 표현 점수 있습니다. 그럼요. 표현 점수. 아, 연기력도 필요하나요? 연기력도 필요하죠. 아, 연기력 필요하대요 네. 여러분들. 진심을 담아서. 화이팅. 유니버스를 음, 향해 없을 것 같은 느낌이 신 풍기는 에 냄새가 나요 저요? 자 근데 <laughs> 저희가 왜? 운을 띄워드릴 테니까 아, 아주 기회네. 로맨틱하게 로맨틱한 거 아니어도 되면 그러면 더 재밌게 목소리 네. 목소리 크게 내주세요 아니, 아니, 가려가지고 자 목소리를 크게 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아, 여기 글자가 다안 보이네 밑 때문에 일단 아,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네자 하나 둘셋네 네가 너무 좋아 얼마나 좋냐면 저 광활한 우주에 표현을 못할 정도로 좋아 어, 하둘 셋! 살! 틀렸니? <목소리> 내 마음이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하나 둘 셋! 타! 타이 마치 멈추기라도 하듯 너를 처음 보는 것부 두근거려 오. 하나 둘 셋! 곤! 곤이는 가지마 <laughs> 네, 근데 여기서 살짝 미스가, 그러니까, 있어요, 내용이 미스가 좀, 있어요. 내용이 좀 갑자기 너무 개그들을 네. 위해서 모든 내용이 네. 원래 마지막에 있다. 있다. 아, 뭐 문제 아니, 아니, 아. 제 생각에 해외 팬 아. 형, 제 카메라 가리지 말아 주고요. 예. <laughs> 해외 팬분들이 이해를 못하실까 봐 정신 차리네요. 아니, 아니, 이해를 해 주세요. 네. <laughs> 어. 네. 이해 괜찮아. <laughs> 어차피 나중에 <laughs> 뭐또 유튜브에 자료하면 올라갈 거니까. 아, 아, 네, 네. 네. 자, 그때 네. 얼마 잘하자. 어, 지금 공장. 바꾸고 있습니다. 바꾸고 있습니다. 거의. <laughs> 거의 네 끝났죠? 네 발표하실까요? 네, 준비됐습니까? 할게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 자 파이팅. Let's go. 네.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어, 어, 어. 살 사랑하는 동안 좋은 사람 여덟 명과 함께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우리가 유니버스가 있잖아. 가능한 타. 가능한 일인가? 타. 아 타는 냄새 안 나요? 타텀이 어. 유니버스 생각하는 마음이 이렇게 V 타오르고 있는데. Fire. 어. Oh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알죠? 40주년까지 함께해요 우리 사랑해요 유니버스. 와. 야 이거죠 이거지 이거죠. 이게 아 이게 이게 40주년 라이브에는 맞는 것이라고 그 그렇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나 40주년 네. 라이브에 나는 팬분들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가지고 웃기고 싶어하는 이게 제일 의미 있는 거지. 이게 진짜 의미 있는 뭐, 거죠. 사랑한다고 건강한 티노는 맨날 하는데. 아 그거 맞아? 응. 자 근데 제가 알겠습니다 방금 댓글을 잠깐 봤는데. 두팀다 너무 잘해서 지금 순위를 못 정할 것같다고 아니요. 정해야 돼요, 여러분. 승부의 세계는 냉정해요. 네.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이팀 대결로는 조금 애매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에이. 그렇죠. 네. 팀 대표가 한 명씩 나와서 오케이. 한번 해보는 걸로. 아 미니 게임을 하자 미니 게임. 그러면은 대표 한 명씩 나와가지고 응. 네 글자 끝말잇기 어때요? 사준이니까. 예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네살타으로네살 아니야 뭐 아무거나. 어, 끝말잇기 예를 들어서 해봐요. 스케치북 네 글자. 치부. 그러면 너가 뭐 북. 쓰기 뿌 이렇게 뭐 어떻게 하는 거냐 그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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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스 쓰리랑 뭐, 아, 뭐. 카 하면은 뭐뭐 카트만두 카트만두 이런 이런 거죠 이런 거죠 두두목지 이런 두목찍 치 카면은 칡 칡한 놈 이런 칡퍼퍼오 잘하네 칡 칡퍼퍼 오케이. 아, 오케이 대표 한 명씩 나오세요 아, 그럼 저희는 원래 대표가 정해져 있었으니까 네. 아 예나 네. 네. 그러면 그러면 이거 이거 어때요 예, 이두 이두 분이 표표하시고한 네. 명씩 그독을코 코치, o u l d 트어시스 over? Coachy. She's not. She's 누 o t She's 나 o t s h 누 s n 를